네, 그대요. 아침에 가수원에 이제 살충제, 원래 마지막 살충제 하고요. 이제 며칠은 살충제 쳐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오후 시간에 이제 벵에돔 낚시를 가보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저수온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고수온기로 사람 애매기더니 이제는 수온이 내려가서 벵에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뭐 돌돔도 보이고 강당돔도 보이는데, 예, 이제 한 달간, 근 한 달, 한 달 반 이상 이제 벵에돔이 좀 많이 잡힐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한 달 반 동안 꾸준히, 뭐 간조 타임에는 좀 안 되겠지만 꾸준히, 음, 벵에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현장에 가서 벵에돔을, 어, 교육생들, 이제 교육생들이 원래는 제가 교-, 초창기 교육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아, 여기서 교육하고 다른데 저 제가 포인트 가르쳐 준 데 사실 아는데 제 주위를 떠나지 않습니다. 제 주위에서만 계속 낚시하고 있어요. 새로운 교육생들 들어오고 하려고 해도 지금 현재 교육생들이 제 주위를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우선은 계속 하고 있는데 앞으로 저 어느 정도 자-, 실력이 늘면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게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교육생들은 이렇게 알고 오늘 이제 가서 곧 벵에돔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어. 근데 또 주-, 준비물들이 뭐 이렇게 서 없어.
아무것도 다 준비를 안 해갖고 왔어요.
조끼도 안 챙겨갖고, 응?
네.
목줄도 안 갖고 바늘도 안 갖고 와. 아이고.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어, 그래 좀 되기 시작했으니까 하면 될까요? 그래.
예.
아, 오늘 바람 세네. 이제 좀 있으면 사람도 올 거니까 자리 잘 잡고.
예. 오늘은 딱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목표는 두 마리.
강당이로?
아, 강당이면 더 좋죠.
해보자고. 아우, 바람 쐬네.
예.
영상에 오늘 바람 소리 엄청나겠는데. 지금 낚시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아우, 어제는 바람이 없이 잔잔하더니 오늘은 또 파도가 좀 있고 바람이 세네요. 근데 또 지금 동, 동남풍 정도 돼갖고 좀 세팅한 곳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도 뭐, 낚시라는 게 변수에, 변수를 갖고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좀 기다리면서 조금만 기다리면서 물 나오기 시작하면 네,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늘은 몇 분 오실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보시고 자, 여러분들이 많이 잡을 수 있도록 옆에서 코치하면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강당돔 새끼. 오우. 이게 파도가 안 내려와도 오네. 자, 올라오는데 뭐냐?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냐, 뭐냐, 뭐냐? 머리 감, 감는 힘들어. 뭐냐? 벵에돔이냐, 돌돔이냐, 강당이냐? 오, 돌돔. 오, 축하해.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물이 살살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어우, 옆에. 어우, 목사님. 어, 터졌네. 아, 캐스팅 했는데 빠지네. 음. 아, 첫 번째 캐스팅은 꽝입니다. 뭘 잡았는가? 뭐야, 돌돔? 어, 돌돔 크다. 어, 뒤로 가, 뒤로 가, 아예. 니가 뒤로 가, 뒤로 빠져. 어, 그 정도 당겨. 이렇게. 어, 배를 당겨. 아니. 어우, 돌돔. 어우, good. 오. 아, 축하합니다. 축하해. 오늘 옆에,
오래간만에 진짜.
옆에서 다 잘렸는데. 나만 꽝이네.
아, 아싸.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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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호. 야, 딱 간당간당 하겠다. 야. 아, 왔어, 또. 아, 작다. 아, 작아요. 방생. 야, 이게 나 괜찮은 것 같은데. 어우, 어우, 좋아, 좋아. 우와. 어우, 와. 우와. 야, 제대로 된 거 하나 왔네. 예. 제대로 된 거 하나 나왔습니다. 예, 계속해서, 예, 예. 파도에 밀리고 있고요. 예, 머리 하나 물었다 또. 던지고 바로 물었어. 오우, 진짜 괜찮다, 이거. 오우. 야, 야, 이거 뭐, 이거. 금방 던졌는데? 던지고 그냥, 던졌다. 목사님한테도 와와. 이거, 막 붙은 마인데? 아, 왔어, 왔어. 오. 야. 폭풍 찔러드립니다. 근데 방실, 방생.
어우, 왔어. 어우, 두 마리. 우와. 하나 작고 하나 크고. 어. 어우. 아, 자. 하나는 괜찮고. 아. 작은 거는 바로 방패. 와우! 야, 이제까지 최고, 최고 벵에돔인데? 축하해요! 최고죠, 이게, 이제까지! 예, 이 앞옆에서 그냥 막 올라 입질 받고 있습니다. 오, 저기도 크다. 왔어. 아, 낫네. 오, 좋아, 좋아. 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왔어, 왔어. 예. 와우, 저기. 아, 낫네. 네, 남, 다른 분은 다 철수했고, 저 혼자 지금 현재 남았는데, 입질이 조금 더 들어와갖고, 몇 번 더 해보려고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캐스팅 하면서, 어, 아, 진짜 오늘 폭, 폭풍 입질. 아, 오늘 돌돔 좋아. 어? 돌돔.
돌돔.
어? 돌돔 좋아.
돌돔.
아, 아, 그 추석 오늘 거의 삼, 삼십오, 사십까지 쌓여야 되는 거 벵에돔. 와, 확실히 수온 내려가니까 낚시가 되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수온 내려간 때는 예, 제주도 전역 아니 전국적으로 잘 될 것 같으니까 벵에돔 낚시 관심 있는 분들은 그냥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바람 소리. 어. 아, 내일 또 약채해야 돼.